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이제 우회전 해봐야겠다. 일단 넣었는데? 아, 차 너무 많은데? 아, 내비게이션 너무 잘 보고 싶은데 큰일 났네.
내가 내비게이션 잘 보는 법 알려줄까요?
기자님 너무 필요합니다. 너무 필요해요.
안녕하세요. Auto케요TV 박혜연입니다. 이제 운전을 막 시작하신 초보 운전자분들 내비게이션 보는 거 생각보다 어려우시죠? 사실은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도 내비게이션 볼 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운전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 내비게이션의 도움이 없이는 운전하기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Auto케요TV에서 어떻게 하면 내비게이션의 도움을 잘 받아서 운전을 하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차 구매하시기 전에 부담되는 게 너무 많죠? 차량 구입 비용도 부담이고 중간에 차량 관리하는 것도 부담되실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고차 처분할 때 아, 감가 속상하죠. 이런 모든 것들이 부담되실 텐데요. 이런 걱정, 부담 하나도 없이 그냥 안전 운전에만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롯데렌터카, 신차 장기 렌터카가 딱입니다. 오늘도 Auto케요TV는 롯데렌터카와 함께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내비게이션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운전 중에 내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내가 확인을 잘 할 수 있는 곳이어야 되거든요. 매립형으로 차에 기본적으로 달려서 나오는 경우, 옵션으로 있는 경우에는 뭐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가 없죠. 근데 기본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것보다는 앞쪽에 있는 게 좋기 때문에 요즘은 고급 사양으로 갈수록 계기판에 내비게이션이 같이 나오는 추세입니다. 특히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내비게이션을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이거는 본인의 성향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대부분은 우측에 두시는 편이죠. 그리고 좌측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 계기판 아래쪽으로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도록, 그런 경우에는 계기판 정보를 가릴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내비게이션 사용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사항입니다. 출발 전에 차가 정차된 상태에서 목적지를 입력하시고 이동을 하셔야 합니다. 생각보다 음성 명령 인식을 잘합니다.
롯데렌터카 홍대 지점으로 가죠.
동교동 롯데렌터카 홍대 지점으로 길 안내 시작합니다.
음성 명령을 꼭 켜두시고요. 그 음성 명령을 통해서 앞은 보시면서 예, 내비에다가 목적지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왜 시끄러운 거 싫어가지고 내비 안내 음성 끄시는 분들도 있는데 초보 운전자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안내 음성은요, 말 그대로 뭐 어느 가는 방향을 알려주는 것도 있지만 경고들도 많이 해주거든요. 특히 초보 운전자일 때는 안내 음성을 같이 켜두시면서 화면도 동시에 같이 한 번씩 확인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내 내비게이션의 각 정보들이 어떤 위치에 표시가 되는지 미리 잘 알고 계시다가 내가 필요한 것만 딱 보고 바로 앞에를 보시는 그런 요령이 필요하고요. 자, 또 하나는요, 내비게이션 화면을 계속 보시는 것보다는요, 도로에 생각보다 정보가 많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차도 확인하는 게 중요하지만요, 이 차들이 다니는 바닥과 이 표지판까지 골고루 이 정보들을 다 인지하시고 복합적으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길을 잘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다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시내에서 우회전 하시는 분들, 뭐 오백 미터 후에 우회전 하세요. 뭐 사백 미터 후에, 삼백 미터 후에. 근데 우리가 백 미터, 이백 미터 감 있으신 분 없으실 겁니다. 골목길로 가는 경우도 있고 대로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골목길 같은 경우에는 더 촘촘하기 때문에 요거는 몇 번째 골목길인지를 화면을 보고 개수를 세신 후에 들어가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상황은 시내 구간 좌회전인데요. 그래서 좌회전 같은 경우는요, 보통 뭐 일 킬로미터 이렇게 먼저 안내가 있잖아요. 일 점 몇 킬로 후에 좌회전이다. 이럴 때는 크게 걱정하실 게 없고요. 한 오백 미터 선부터는 첫 번째 차선으로 최대한 붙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오백 미터면 다음 신호 아니면 그 다음 신호에서 좌회전을 할 거니까요. 좌회선은 차선도 중요한데요. 좌회선이 일 차선만 좌회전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 차선, 삼 차선까지 좌회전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조건 첫 번째 차선으로 가지 마시고 내가 다음에 어디를 갈지를 보셔야 돼요. 이 내 내비게이션 화면 가장 아래쪽에 보시면요, 화살표가 내가 가고 있는 차로의 개수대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얘 첫 번째는 좌회전할 수 있는지, 두 번째 좌회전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직진인지, 마지막은 우회전인지, 요게 보통 화살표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내가 그래도 이제 초보는 좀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바닥에 항상 화살표가 있습니다. 바닥에 있는 화살표를 확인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초보 운전자들이 많이 긴장하시는 유턴인데요. 유턴 중에 지하차도 위로 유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지상으로 지나가는 차로 아래로 유턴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유턴하는 것도 내가 어떻게 유턴하는지를 미리 보셔야 돼요. 그럼 만약에 내가 지금 저 멀리 나는 곧 유턴을 해야 돼. 삼백 미터 후에 유턴하세요. 뭐 오백 미터 후에 유턴하세요. 소리가 들리는데 저 멀리 지하차도와 고가 도로가 내 눈에 보인다. 네, 그러면 일단 끝차선으로 가셔야 됩니다. 네, 그 후에 유턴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유턴 차선이 좌회전이랑 같이 있는 경우도 있고 유턴으로 한 번 더 빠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도로 상태로 유턴 차는 앞에 이 노란색 빗금 이렇게 있는 거 아시죠? 그거 앞에서 유턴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곳도 있으니까요. 그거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좌회전 차선인지 유턴 차선인지 유턴 차선이 따로 있는지 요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지하차도를 만났을 때 어떻게 달려야 되냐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뭐 미리 지하차도 안내가 있을 때 미리 이 차선, 일 차선으로 옮겨주시면 좋긴 한데 그 길에 지하차선이면 지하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아, 이제 계속 직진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차선 변경을 자주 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막히는 것 같더라도 가운데 차선으로 달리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오백 미터 앞, 삼백 미터 앞 이럴 때 좌회전과 우회전 차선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요. 자동차 전용 도로나 고속도로 같은데 요게 합류 전후가 힘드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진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서서히 끝차선부터 안쪽으로 진입해 가시면 되는데 요즘은 나갈 때 바닥에 색으로 표시해 주는 거 아시죠? 내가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를 진입을 한 직후에 나는 계속 직진 주행을 해야 되는데 어? 내가 있는 차선에 컬러가 있다. 네, 그러면 한 칸 더 컬러 없는 데까지 안쪽으로 진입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건 내비가 더 안내를 안 해줘요. 자, 그리고요, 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진출을 할 때입니다.
이 킬로미터 앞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이 킬로미터 후에 진출합니다라고 안내를 해줘요. 왜 이 킬로미터이겠습니까? 그때가 일단은 인지하기 가장 좋고 천천히 여유롭게 바꿀 수 있는 시점이라는 얘기입니다. 한 칸씩 옮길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하나 있는데요. 가끔 출구가 여러 개가 있는 곳이 있어요. 이 여러 개 있는 곳을 좀 헷갈려 하시는데 이때는 정말 고맙게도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컬러로 표시되어 있는 경우가 요즘 많습니다. 그러니까 색을, 그러니까 바닥을 잘 확인하시고 쫓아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비게이션에서 표시하는 지명과 이 표지판에 표시된 지명이 다른데 알고 보면 그게 같은 방향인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명으로 헷갈리신다 하실 때는 그냥 몇 번째 아니면 바닥의 색 요거 위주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하이패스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보통은 하이패스 이 킬로미터 전부터 파란색으로 첫 번째 차선에 안내가 뜹니다. 정말 제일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 네, 안내가 시작되는 이 킬로미터 전부터 파란색 선을 따라가시면 안전하게 통과하시는 거고요. 제일 오른쪽 바깥에도 있는 경우가 있어요. 화물 하이패스도 있거든요. 화물 하이패스 통과하셔도 인식은 됩니다. 그러니까 이 톨게이트 앞에서 차가 갑자기 방향을 틀거나 급정거하면 정말 위험하거든요. 하이패스 통과하실 때는 내가 진출할 걸 미리 생각하시고 만약에 진출이 하이패스 직후에 있다라고 하면 일단 제일 오른쪽으로 붙으시고요. 파란 선이 보이면 그때부터 쫓아가시면 됩니다. 이쪽에 그 아이 아이콘 누르셔서요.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주의하실 점 중에 하나는요. 우리나라는 지정차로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지정차로제가 무엇이냐? 고속도로에 있는 차로가 역할이 있어요. 첫 번째는 추월차선, 두 번째가 그냥 주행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와 네 번째가 화물차선, 진출입을 위한 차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차로는요, 내비게이션이 직진하라고 해서 무조건 난 맘 편하게 일 차선으로 가야지가 아닙니다. 첫 번째 차선은 추월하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보통은 두 번째 차선으로 쭉 달리고 계시다가 오, 앞에 차선이 너무 느리다던가 아니면 저 차가 좀 겁을 먹었는지 천천히 간다던가 할 때, 네, 그때 왼쪽으로 이동하셔서 추월 차선으로 빠르게 달리신 후에 다시 오른쪽으로 들어오시는 겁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내비게이션 보는 방법 어떠셨나요? 운전을 잘하시는 분들도 길을 몰라서 당황하고 헤매시면 초보 운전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내비게이션 보는 방법을 잘 숙지하시고 길을 잘 찾아서 그만큼 더 안전하게 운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Auto케요TV와 함께 안전한 자동차 생활 하시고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Auto케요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